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일하는 노승돈입니다. 저희 센터를 찾는 분들 중엔 차 없이는 꼼짝도 못하는 중증 장애인들이 많습니다. 때문에 다들 장애인 콜택시에 대한 요구가 많은데요. 용인시에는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장애인 콜택시가 없어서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경기도 용인의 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중증장애인을 위한 자기개발 수업이나 휠체어 무상수리 서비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 서비스를 받고 싶어도 장애인들에겐 찾아오기 불편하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센터를 이용하시는 분들의 불만은 이동의 문제가 가장 큰 문제고요.
교통수단이 마땅치 않아 센터까지 오는데 불편함이 많다는 것. 궁여지책으로 센터 차량을 개조해 중증 장애인들의 이동을 돕고는 있지만 언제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장애인 콜택시가 절실합니다. 현재 용인시에서 휠체어 탑승 설비가 갖춰져 있는 교통수단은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이동지원 차량 14대가 전부. 그나마 이용시간이 제한돼 있고 주말엔 운행조차 하지 않습니다.
이용을 하고 싶은데 많지 않은 거. 보통 일주일, 2주일 전에 이렇게 예약을 해야만 되는데 그것도 거리에 따라서 예약을 안 받아주시기도 하고.
복지관에 차량 예약을 시도해봤습니다.
예, 복지관 콜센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차 좀 예약하려고 그러는데요.
저희가 지금 다음 주 예약을 받고 있는데요. 지금 다음 주 예약이 마감돼가지고 받아들일 수가 없거든요.
아니, 무슨 다음 주 예약을 벌써부터 받아요?
저희가 사전 예약제로 운행해가지고요.
예, 사전에 얼마 전에 예약을 해야 되는데요.
예. 최소 일주일 전이고요.
주말에는 전혀 안 되나요?
주말에는 저희가 근무를 안 해가지고 운행이 안 돼요.
네.
용인시에 거주하는 장애인은 2만 5천여 명. 이에 비해 중증 장애인들을 위한 교통수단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게다가 언제든 이용할 수 있는 장애인 콜택시는 단 한 대도 없습니다. 이곳 장애인 자립센터의 한 대 차량으로는 센터를 찾는 장애인의 이동을 일일이 도와줄 수 없습니다.
선생님 지나가다가 택시 손만 들면 오잖아요. 돈 얼마든지 내잖아요. 비싸도 타잖아요. 저희도 그런 걸 원하는 거예요. 뭐 비싸더라도 우리가 필요한 시간에 뭐 저녁 뭐 12시가 됐던 언제가 됐던 나가서 탈 수 있는 그런 택시, 그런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1시간 전에라도 예약을 하면 주말에도 얼마든지 탈 수 있는.
그런데 용인시와 인접해 있는 수원시는 사정이 다릅니다. 교통약자를 위한 이동지원 콜센터를 설치해 장애인 콜택시 12대를 연중 무휴 24시간 운영하고 있는 것. 뿐만 아니라 수원시 내 택시회사의 도움을 받아 30대 택시를 장애인 콜택시로 이용하면서 보조 지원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택시 영업으로 해서 일반 영업을 하지 못하고 손실이 발생할 경우에는 수원시 대중교통과에서 전액을 보조해주고 있습니다.
용인시에서도 장애인 콜택시 제도를 적극적으로 운영해줄 수는 없을까?
일단은 장애자분들을 위해서는 기존에 있는 거를 활용을 해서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제도를 개선해서 편리함을 줄 것이고, 앞으로 재정 여건이 좋아지면은 일시에 다 할 수는 없고 연차적으로 해서 새로 재정을 해가지고.
재정 여건에 따라 장애인 콜택시를 운영해보겠다는 용인시청. 하지만 법에서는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를 위해 지자체가 특별 교통수단을 운행해야 한다고 돼 있습니다. 노 씨는 이 법에 따라 용인시가 하루빨리 장애인 콜택시 제도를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장애인에게 이동권은 생존권이라고 할 만큼 굉장히 절실한 문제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병원이라도 마음 편히 다닐 수 있도록 용인시에서는 하루빨리 장애인 콜택시 제도를 적극적으로 도입해 주시기 바랍니다.